여러분 반갑습니다. 올해도 어김없이 성탄절의 계절이 다가왔습니다. 이 성탄절이 다가오면 우리 거창군에서는 성탄을 가장 표현을 할 수 있는 성탄 트리 문화축제가 있죠. 이 행사가 올해로 13회째를 맞았습니다. 이 성탄 문화축제는 우리 거창군민 모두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하고 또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자연스럽게 소개하고 또 스며들도록 하는 그런 문화 축제입니다. 성탄절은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사람으로 찾아오신 날입니다. 그날을 기념하고 기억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날을 축제로 우리 지역에서도 이와 같이 거창 군민 전체가 이 복음의 기쁜 소식을 알 수 있도록 전달하고자 하는 것입니다. 이 일을 위해서 많은 분들이 수고를 하셨습니다. 이와 같이 성탄 장식을 하는 로타리에 이런 장식부터 해서 이걸 또 여러 행사들을 기획하고 준비하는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. 이분들의 수고가 있기에 원래도 어김없이 이렇게 아름답게 화려하게 이런 축제가 시작하고 또 거창 군민들을 위해서 이런 귀한 날을 우리가 함께 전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아무쪼록 성탄절을 통해서 거창 군민 모두에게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큰 사랑이 전달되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입니다. 그리고 이 날을 통해서 우리 거창 군민들에게도 모두가 다 예수님이 누군지, 예수님께서 왜 오셨는지를 정확하게 이해하는 그런 아름답고 복된 날이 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이번 성탄 트리 문화축제 온 군민이 환영하고 또 온 교회들이 다 함께 모여서 이날의 아름다운 예수님의 사랑을 전달하는 그런 잔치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.